자, 저희가 이제 디자인 실무하면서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게 이제 이렇게 배너를 보시면은 자, 가격을 할인하는 거 있죠. 이제 이런 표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포토샵에 라인을 만들 수 있는 이제 그런 도구가 있거든요. 이제 그걸 사용해서 이제 한번 이제 가격 할인 이렇게 되는 표현을 이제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실게요. 자, 포토샵에서 우선은 이제 600에 200 픽셀로 캔버스를 하나 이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서 라인을 한번 그려볼 텐데 화살표 라인을 그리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리실 때는 자, 툴 패널 있죠. 이제 거기서 이렇게 라인처럼 생긴 아이콘이 있어요. 요게 안 보이시면 자, 아마 이제 이 6개의 이 아이콘 모양 있죠. 이제 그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요 모양이 하나라도 보이실 때 이 부분 길게 누르셔서 자, 이 라인 툴이라고 하는 걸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사용하실 때는 자, 위쪽 옵션에서 우선은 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자, 쉐입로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필 부분은 지금 제가 검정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컬러는 뭐 이제 컨셉에 맞춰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강으로 바꿔볼 거거든요. 이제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스트로크 부분은 지금 없음으로 되어 있어요. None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none으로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자, 쭉 옆에 가보시면 웨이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1픽셀로 되어 있는데요. 자, 1픽셀, 자, 이 부분은 라인의 굵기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에요. 그래서 1픽셀은 이제 가장 이제 최소 굵기거든요. 그래서 요 굵기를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드래그 하셔서 이제 이 부분에 뭐 예를 들어 이제 20픽셀로 하고 싶다. 그럼 이제 20으로 이제 설정하시고, 자, 그리고 나서 자, 이제 화면에다가 이제 클릭을 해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라인이 반듯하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요. 더 반듯하게 하시려면 Shift를 누르시고 이렇게 이제 드래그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라인이 만들어지죠. 요렇게 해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화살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화살표를 만드실 때는 저희가 이제 옵션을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옆에 보시면 웨이트라고 써져 있는 요 글자 옆에 보시면 자, 설정 아이콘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패스 옵션이라고 나오는데 자, arrowhead라고 있죠. 요게 바로 이제 화살표를 만들어주는 옵션이에요. 자, 이제 스타트가 있고 엔드가 있어요. 그래서 스타트는 자, 이 부분 있죠. 라인의 기준에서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는 부분에 그 화살표가 뜨게 되는 거고요. 자, 엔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 있죠. 이제 마지막에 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개를 지금 선택을 하고 다시 한번 그어줄게요. 요렇게 이제 그어주면 화살표가 바로 생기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Shift를 눌러주면 반드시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거를 좀 옮기고 싶으면 이제 무브 툴로 클릭해서 이렇게 좀 옮겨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고, 자, 지금 이제 보시면 요 라인 툴로 이제 다시 들어가셔서 이제 설정을 눌러줄게요. 자, width 값, 이 length 값이라고 있어요. 이제 요게 뭐냐면, 자, width 값은 지금 굵기가 20으로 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화살표가 제가 좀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이제 확대를 해서 좀 볼게요. 자, 이 width 값은요, 여기 있는 걸 말해요. 요 값. 제가 지금 마우스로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값. 그래서 이 width 값은 200%면, 자, 웨이트가 20이니까 그게 100%인 거거든요. 그래서 200%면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래서 총 그 굵기가 40픽셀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40픽셀이 되는 거고, 자, length 값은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100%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 굵기가 20픽셀이죠. 그럼 이 부분이 20픽셀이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이 부분을 200으로 바꿨다라고 하면, 자, 여기 값이 어떻게 되겠어요? 40픽셀이 되겠죠. 이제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0픽셀로 하고 이제 제가 다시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제 그려보면, 자, 이제 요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죠. 요 앞에 있는 부분, length 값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이제 그렇게 해서 써주시면 되고, 자, 아래에 있는 이제 요 옵션 있죠. 이제 요거는 그냥 써보시면 되는데, 자, 최대값이 이제 50이거든요. 그래서 50으로 이제 입력을 하고, 이제 제가 요거를 좀 살짝 길게 해볼게요. 이제 쉐입 3라고 되어 있는 거 제가 좀 길게 해서 요렇게 드래그를 해보면 어떠세요? 자, 지금 보시면 요렇게 이제 화살표가 안쪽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는 이 20픽셀의 반, 그러니까 10픽셀이에요. 그쵸? 10픽셀만큼 요렇게 화살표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쓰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에 대한 옵션을 아셨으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실무 디자인에서 자, 가격 있죠. 이제 가격 할인할 때 그런 라인 옵션을 활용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타입 툴로요. 자, 위쪽 이제 적절하게 이제 폰트 설정하셔가지고, 자, 예를 들어 뭐 이제 저는 이제 뭐 10,000원에서 이제 5,000원으로 뭐 할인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10,000원을 입력을 해주고요. 자, 이제 위쪽 클릭 체크 표시나 컨트롤 엔터 눌러서 자, 무브 툴로 이렇게 이제 이동을 시켜주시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타입 툴로 이제 한 번 더 이제 화면을 찍어서 이제 5,000원으로 할인을 시키겠다. 컨트롤 엔터 또 누르시고 이렇게 이제 5,000원으로 입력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저희 이제 자유변형 툴 있죠. 이제 컨트롤 T 누르셔가지고요. 조금 키워주시는 거죠. 그래서 할인되는 금액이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래서 실제 크기는 저희 이제 view에서 요 100% 이제 요걸로 클릭하시면 실제 크기가 이렇게 이제 보여져요. 자, 만이라고 써져 있는 거 조금 더 줄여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줄이고요. 5,000원 이렇게 이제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저희 아까 화살표는 이 라인 툴로 금방 만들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라인 툴 선택하시고요. 이제 그 다음에 자, 웨이트 부분이 지금 20픽셀이에요. 그래서 이제 드래그를 하게 되면 너무 두꺼워요. 너무 두껍죠. 그래서 저는 되게 얇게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래서 쉐입 부분을 만들어진 거 이렇게 이제 지워주고요. 자, 위쪽에 이 웨이트를 1픽셀로 바꿔줄 거예요. 근데 1픽셀로 바꿔버리면 제가 아까 이제 width 값, length 값 설명드렸잖아요. 그럼 아무리 해도 이게 2픽셀이에요. 200이니까 1픽셀의 두 배는 2픽셀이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이제 화살표가 작아서 안 보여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자, 한 800 정도로 해주고 이제 length 값을 한 700으로 해줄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래에 있는 이 옵션은 그냥 0으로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드래그를 해줄 건데 이제 다시 추가로 이 스타트 부분 있죠. 요거는 빼줄 거예요. 빼주고 엔드 부분만 남겨서 만 쪽에다가 이제 드래그를 하고 요렇게 이제 만들어 줄 거거든요. 자, Shift를 누르시면 반드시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렇게 되셨으면은 이제 그때 이제 무브 툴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간단하게 이제 10,000원에서 이제 5,000원으로 이렇게 할인됩니다라고 하는 이 표시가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고요. 자, 여기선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로 이제 뭔가 5,000원을 강조하고 싶으면 조금 두껍게 해주시면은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노토산스라고 하는 이제 폰트를 썼는데 이제 여기서 레귤러 값이 아니라 이제 볼드라든지 이제 그런 거를 사용하면 조금 더 두꺼워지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걸 또 강조하고 싶으면 약간 이제 난색 계열의 이제 거의 이제 빨강색을 많이 사용을 해요.
뭐 세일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은 조금 더 이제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런 컬러들을 많이 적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많이라고 하는 것도 이게 이제 너무 시커멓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살짝 이렇게 좀 회색으로 이제 만들어 준다든지, 너무 진하지 않게. 자, 이제 요런 표현들을 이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라인 툴만 자, 이제 옵션으로 해서 이제 써보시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실무에서 쓰여지고 있는 이제 그런 표현들이 있죠. 이제 거기에도 이제 계속 적용해 보실 수 있도록 좀 연습을 하시면 많이 이제 요런 디자인 하시는데 이제 도움이 되실 겁니다.